지르코니아라고 해서 아주 단단하고 오래가면서 내 치아 같은 색상이라서 보철 중에서 많이 찾으시는 재료가 있거든요. 근데 이 지르코니아는 보험 임플란트 할 때는 적용이 안 되다 보니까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월부터는 지르코니아를 보험 임플란트 할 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소식과 이천이십오 년 임플란트 비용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십구 년차 보철과 전문의 디지털 정원장 정유석입니다. 오늘은 정말 반가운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부터 이제 지르코니아가 드디어 보험 임플란트의 보철로 사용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이 보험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지르코니아라는 더 좋은 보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피에프엠이라고 이 안쪽에 금속이 들어있고 겉에가 도자기가 올라오는 그런 보철만 가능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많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임플란트를 두 개를 심는데 두 개를 연결해서 임플란트를 가야 되는데 하나는 보험 임플란트, 하나는 비보험이라고 하면 그 두 개를 연결할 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과거에는 이제 보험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비보험으로 두 개를 해야 되고 이런 사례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런 문제가 없어졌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그 기존의 PFM 크라운과 지르코니아 크라운의 차이점이 뭔가요?
우리나라 말로는 이제 금속 도재관이라 그러는데요. 도자기만 올라간 경우에는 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안쪽에는 이제 금속을 넣는 겁니다. 그래서 금속을 넣고 겉에 이제 도자기를 이제 감싸 올리는 식으로 만드는 보철이고요. 사용이 된 지가 굉장히 오래됐고 어느 정도 이제 검증이 된 보철 방법입니다. 장점으로는 일단 비용이 조금 상대적으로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비용은 한 삼십오만 원에서 한 사십오만 원 정도로 한 개당 가격을 보시면 되고요. 안쪽에 이제 금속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강도를 유지해 주기 때문에 치아 높이가 좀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그래도 어느 정도 강도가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었던 그런 재료인데 여러 가지 좀 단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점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는 사람 치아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빛이 투과가 되거든요. 그래서 안이 어느 정도 투명감이 있어야 예쁘게 보이는데 PFM 같은 경우는 안쪽이 금속이잖아요. 그래서 금속이 딱 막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빛이 투과가 되지 않거든요. 약간 불투명한 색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피에프엠은 좀 그런 단점이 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금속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금속이 들어가다 보니까 잇몸이 빨갛게 붓거나 그런 것들이 좀 자주 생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금속에 대한 그런 알러지 문제. 또 문제점이 이제 금속에 이제 도자기를 올리는데 그게 결합이 굉장히 강해야 되는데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 이제 도자기가 좀 떨어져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일반적인 PFM 크라운의 좀 한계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르코니아라는 것 자체는 단단한 약간 인조 다이아몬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세라믹 성분인데 그 성분에는 이제 금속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금속이 없으면 장점이 까맣게 비쳐 보이는 게 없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첫 번째 장점이라 볼 수 있겠고, 두 번째는 마찬가지로 이제 잇몸 부분에 금속이 좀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심미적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안쪽에 금속이 들어가게 되면 잇몸 밑으로 이렇게 까맣게 선이 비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없고 조금 더 투명감 있게 좀 표현이 되고요. 그 다음 아까 인조 다이아몬드에 준한다 그랬잖아요. 굉장히 이제 강도가 높기 때문에 도자기가 떨어져 나간다거나 아니면 깨져 나가서 이제 금속이 보인다거나 이런 게 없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으로는 요즘에 이제 치과가 많이 디지털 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요. 지르코니아는 디지털로 컴퓨터로 디자인을 해서 그걸 만들 수가 있거든요. 큰 기계가 깎아서 만들기 때문에 첫 번째는 정밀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교합 조정이라든지 그런 조정을 할 일이 많이 없고요. 지르코니아는 좀 그래서 많은 장점이 있어서 가급적이면 보험 임플란트에서도 좀 사용을 하고 싶어서 많이 건의를 했었는데, 이번에 그게 받아들여져서 비용이 올라가는 게 없이 똑같은 보험 임플란트의 가격인데 지르코니아 보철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보험이 이제 적용은 됐는데 이제 조금 애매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조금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지르코니아 보철을 언제부터 정확히 할 수 있냐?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일일을 기준으로 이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지금 다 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피에프엠을 하는 경우는 이제 너무 공간이 없어서 어금니 쪽이 짧아서 하는 경우 말고는 이제는 웬만하면 다 지르코니아로 보철을 하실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 중에 하나가, 이게 발표가 되기 전에 예를 들어서 뭐 이십사 년 십이월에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내가 이거 보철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그러면 지르코니아가 될까 안 될까 궁금하시잖아요. 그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전에 이제 식립을 하셨더라도 이제 치아 머리를 아직 안 만든 상태라고 하면 이월 일일자로 지르코니아 보철을 하셔도 다 보험 적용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세 번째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 어, 나 어금니 금으로 하고 싶은데 금은 되지 않냐, 아니면 어금니 쪽이라 너무 공간이 작은데 금은 좀 비싸고 그냥 금속으로 하면 어떨까, 이런 것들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나라에서 정한 보험 임플란트의 종류는 PFM 한 가지였는데 이제 한 가지가 추가돼서 지르코니아까지 총 두 가지거든요. 뭐 나머지 금이라든지 금속이라든지 피에프지라든지 이런 건 다 안 되거든요. 그런 부분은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이제 많이 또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치아가 뭐 여기 사랑니가 하나가 남아있고 치아가 하나도 없는 상태다, 그럴 때 이제 보험 임플란트가 가능할까 조금 생각을 해볼 부분인데, 여기 뒤에 걸 안 뽑았다면 이제 완전 무치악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보험 임플란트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송곳니하고 송곳니 임플란트를 하나씩 심는데 거기에 똑딱단추를 달아서 임플란트 틀니를 하면 좋을 것 같지만 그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임플란트 두 개에 치아 머리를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송곳니 송곳니를 따로따로 만들고 거기에 이제 고리를 걸어서 부분 틀니를 들어가시게 되면 그건 또 보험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치아를 다 뽑아버리는 게 아니라 아, 내가 혹시 보험 임플란트를 받을 수 있는지 좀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두고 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느냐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임플란트 자체는 이제 보험이 혜택이 되지만 이제 거기에 추가적으로 뭐 뼈 이식을 한다거나 잇몸 이식을 한다거나 그런 부분이 그건 추가 비용이 좀 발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 종류에 따라서도 비용이 좀 달라지거든요. 외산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 이제 보험이 되는 게 있고 보험이 등재가 안 돼 있는 게 있거든요. 외산 임플란트를 쓰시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더 비싸기 때문에 그런 추가 비용이 좀 생길 수가 있겠고, 또 생길 수 있는 추가 비용 중에 이제 치과도 의원급이 있고 병원급이 있고 대학병원이 있잖아요. 급에 따라서 비용이 조금 몇만 원씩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조금 추가 비용이 생길 수 있는 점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이제 임플란트 수가표가 나온 거거든요. 나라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지원을 해주고 이제 일반적인 음, 경우에 삼십 퍼센트 정도 본인 부담을 하거든요. 원래 금액은 백삼십이만 사천삼백이십 원인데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삼십구만 칠천이백 원이거든요. 근데 이게 시술에 대한 부분만 해당이 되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임플란트 재료대라든지 임플란트 머리 기둥을 만드는 금액이라든지 그런 거는 포함이 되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까지 추가가 되게 되면 보통 한 오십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라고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새롭게 바뀌는 임플란트 보험 기준과 그 다음 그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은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생부터 이제 보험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보험 임플란트 개수는 지금 뭐 네 개로 늘리네 이런 말들이 있지만 아직까지는 두 개까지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보험 적용을 할 때 지르코니아 보철도 가능해졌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지르코니아 보철이 조금 더 강도도 있고 심미적이기 때문에 지르코니아로 보철을 조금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생일이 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조금 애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그런 게 궁금하면 치과에 문의하시거나 치과에 방문하시면 거기서 이제 해당하시는지 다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하시면 그렇게 물어보시면 좋겠고, 치아를 다 빼버리면 보험 임플란트 혜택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마지막 치아를 빼기 전에 보험 임플란트를 적용할 수 있는지 판단하고 마지막 치아를 발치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에 이제 임플란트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으면 이 내용을 공유해 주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디지털 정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